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널스온 우리 간호학과 학생들의 취업을 돕는, 자, 오늘 영상은요, 제가 경북대학교병원 이천이십이 년 신입 간호사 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영상 만들 때요, 특별히 경북대학교 병원만 따로 뽑은 적이 있었는데, 자, 그 이유는요, 음, 항상 시월에 나왔던 경북대학교 병원이 작년에 갑자기 사월 중순에 나왔었죠. 그래서 전국에서는 가장 먼저 채용 공지가 나왔기 때문에 어, 뭐 정말 전국에서 특히 대구 경북권의 학생들에게는 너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소식이었는데요. 자, 그 영상을 보고 또 작년 채용을 보고 또 많은 학생들은 아, 올해 그러면 올해는 경북대학교 병원 채용이 언제인지를 많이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잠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년에 모두 다 깜짝 놀랄 만한 그렇게 빠르게 정규직 채용 공고가 나왔던 이천이십일 년 신입 간호사 공채 경북대학교 병원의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에 공지가 나올 때 간호사 그리고 졸업 예정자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뽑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기면허 소지자가 이백오십이 명, 그리고 졸업 예정자가 백구십육 명, 그래서 전체 다 합해서 사백사십팔 명을 뽑는 그런 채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공지가 나왔는데 이거 공지가 나올 때 어, 너무 이제 빨리 나왔죠. 사월 이십구일부터 접수를 예, 하도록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사월 말에 공지가 나오는 병원은 삼성서울병원 뿐이었는데, 삼성서울병원은 작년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유월 달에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유월부터 접수를 했다라는 이야기인데, 무려 한 달 전에 경북대학교 병원이 전국에서 가장 먼저 신입 간호사 채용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었던 겁니다. 자, 일정을 보니까 작년에는 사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가 온라인 지원 기간이었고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부터 일주일 동안이 영어 접수 기간이었습니다. 영어 점수는 토익은 기본이 아니지만 가산점을 받기 때문에, 제가 작년도 영상에서 그 얘기 드렸죠. 이제 작년부터 경북대학교 병원도 토익에 대한 가산점 비중이 많이 높아졌다라는 거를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면접은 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됐고요. 그리고 합격자 발표가 유월 십구일 금요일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경북대학교 병원은 뭐 모든 대학병원이 비슷하지만 두 달 보름 정도의 전형 기간이 진행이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불과 그 일 년 전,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신입간호사 채용 공지에 보니까 접수기간이 구월 이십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였거든요. 그러니까 무려 예, 한 네 달을 빠르게 냈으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학생들에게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여러분, 어, 재작년에 사백육십 명, 그리고 작년에 사백팔십팔 명 뽑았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경북대학교, 경북대학교 병원 올해 이천이십이 년 신입간호사 채용은 언제 나올 것인가? 일단 여러분, 사월, 오월에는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 재작년처럼 시월, 구월, 구월, 시월에도 아닙니다. 자, 작년에 경북대학교 병원이 공지를 사월에 내서 오월부터 전형하니까 대구에 있는 또 다른 상급종합병원 세 군데가 있죠. 대구 가톨릭대학교병원, 영남대학교 의료원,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모두 다 칠월에 공지가 나와서 대구 전체 상급종합병원이 재작년까지는 항상 제일 마지막에 나오다가 평균적으로는 이제 빠르게 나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올해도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이제 칠월 공지로 대구에 있는 경북대학교 두 개를 포함해서 다섯 개 상급종합병원은 모두 그때 채용 공지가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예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무려 다섯 달이 빨라졌다가 다시 또, 예, 세 달이 미루어지는 상황이 예상된 경북대학교 병원. 자, 특히 대구 경북에 있는 많은 간호학생들에게는 꿈의 병원일 텐데요. 자, 이 병원은 최근에 진행되는 전형 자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차 필기입니다. 그래서 경북대학병원에 꼭 가고 싶다면 점수가 높고 토익 점수가 높고 뭐 이런 학생들도 유리합니다만 점수가 낮아도 여러분들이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어, 필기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성인 간호학 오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기본관리, 간호관리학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씩 필기시험 전형을 치르게 되고요. 필기시험에서 일 점 오 배의 뽑고자 하는 인원은 일 점 오 배수의 면접 전형을 하게 됩니다. 어, 세 명 중에 두 명이 붙고 한 명이 떨어지는 정도도 상당히 부담스럽죠. 면접 연습은 꼭 하신 분들이 좋은 결과를 낸다는 것 이야기 드리면서, 자, 경북대학교병원 이천이십이 년 신입 간호사 채용에 대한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